네, 이거는 휴대용 조리 전용 팩입니다. 외부에서도 화기 없이 요리를 할 수 있는 발열체가 들어가 있는 조리 전용 팩입니다. 이건 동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외부 용기는 영구적이기 때문에 영구적으로 좀 사용하실 수가 있고, 이거는 내피로 그 음식물을 담는 팩이 되겠습니다. 발열체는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는데 사용하실 때 포장을 뜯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지퍼락으로 외부 전용 팩을 이렇게 잠그는 기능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음식물을 이 휴대용 그 지퍼팩에 이렇게 넣으시고 이렇게 닫아주시고, 그런 다음 외부 용기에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발열체를, 포장된 발열체를 뜯어서 외부 전용 팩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주신 다음에 이제 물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의 양은 이렇게 이제 표시된 대로, 표시된 만큼 이렇게 삽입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넣으신 다음에 이건 이제 지프락으로 이렇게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주의하실 점은 이 빨간 부분이 접은 부분 밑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끝까지 밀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발열체는 이와 같이 물하고 접촉이 되게 되면은 즉시 이제 발열이 되는데, 최대 온도 98도, 그럼 100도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이렇게 그 최대 온도로 올라갔을 때 그 손을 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은 아직 완전한 발열이 안 됐기 때문에 조금은 미지근한 상태입니다.
사용하실 중에 여기에 스팀 홀이 있습니다. 스팀 홀 쪽으로 뜨거운 전기가 배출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야외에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해서 나무 위에 걸어 놓으시거나 아니면 바위 위에 이렇게 올려 놓으셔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끓고 있는 건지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최대 온도가 100도가 한 40분 정도 지속이 되기 때문에 음식에 따라서, 음식 종류에 따라서 뭐 20분 만에 꺼내서 사용하셔도 되고, 뭐 계란, 감자, 고구마 뭐 이런 걸 뭐 쪄서 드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파우치로 된 즉석식품은 내부 파우치 없이 안에 넣어서 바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외부 파우치는 PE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찢을 염려는 없습니다. 순수 발열체는 순수 국산 제품으로 천연 석회로 지금 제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신 다음에 알칼리성으로 그 식물 쪽에 뿌려주시면은 식물 성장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음식 종류로는 라면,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감자, 고구마 등등 냉동식품도 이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야외에서 맛있는 음식을 바로 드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포장된 발열체는 습기와 접촉이 되면 발열이 되기 때문에 가급적 사용하실 때 포장을 뜯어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발열 과정으로 그 스팀 배출되는 그 소리와 그 끓고 있는 소리가 지금 들리십니까? 이 98도의 온도로 약 그 40분 이상 지속이 되기 때문에 어떠한 음식도 빠른 시간 내에 가열해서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스팀 홀로 지금 전기가 배출되고 있는 영상이 되겠습니다.